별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김옥림. 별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그대를 바라보면 그대 또한 해맑은 별이 됩니다. 별을 꿈꾸는 마음으로 그대를 그려보면 그대 또한 눈부신 별이 됩니다. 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대를 헤아려 보면 그대 또한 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를 사랑합니다. 사랑은 영원히 타오르는 불꽃. 사랑은 그 언제까지나 시들지 않는 영혼의 향기. 별을 헤아리는 마음으로 그대를 바라보면 그대 또한 별을 헤아리는 그 사랑으로 나를 사랑합니다.